최민희 전 더불어민주당 의원이 윤석열 전 검찰총장의 어깨동무 사진을 두고 어깨 잡는 것은 요즘 굉장히 민감하다고 발언했다가 역풍을 제대로 맞았습니다. 이천십육 년 사 일삼 총선에서 최민희 전 의원이 문재인 당시 민주당 의원과 활짝 웃으며 포옹하는 사진이 각종 온라인 커뮤니티를 통해 전파되면서 내로남불이라는 직격탄을 맞은 것입니다. 삼 일 엠엘비 파크, 보배드림 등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문재인이 여성들과 어깨동무하거나 포옹 또는 손을 잡은 사진이 잇따라 올라왔습니다. 이 중에는 문재인과 최민희 전 의원이 다정하게 포옹한 사진도 포함됐습니다. 사진을 촬영한 시기는 이천십육 년 사 일삼 총선 당시로 추정됩니다. 배경에는 두 배로라는 글귀가 보이는데 사 일삼 총선에서 남양주병에 출마했던 최민희 전 의원은 당시 남양주의 가치를 두 배로 올리고 행복감도 두 배로 올리는 데 총력을 기울일 것이라고 유서했습니다. 네티즌들이 온라인 커뮤니티에 이 같은 사진을 올린 이유는 최민희 전 의원의 발언을 내로남불이라고 꼬집기 위한 의도로 읽힙니다. 한 네티즌은 지난 이 일 문재인이 여성들과 포옹하는 사진을 올리면서 최민희 전 의원이 강원도는 치외법권이냐 했는데 문재인은 여자 껴안고 있는데 그럼 대한민국 전체가 치외법권이냐고 비꼬았습니다. 네티즌들은 최민희 전 의원과 문재인의 포옹 사진을 비롯해 문재인이 여성들과 포옹하는 사진들을 보고 물로남불, 내로남불의 전형, 최민희 피해의식에 찌든 저질 선동의 구역질 난다 등 거센 비난을 퍼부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친문 의원들이 국민의힘 입당을 앞두고 있는 윤석열 전 검찰총장에 대해 장모 공세를 퍼부었습니다. 삼 일 윤석열 전 검찰총장 측은 전날인 이 일 윤석열 전 총장 가족에 대한 엄정수사 요구를 요구한 송영길 더불어민주당 대표의 발언과 관련해 누구보다도 원칙을 잘 아는 법조인 출신 정치인들의 언행이 오히려 도를 넘었다며 오히려 검찰이 일 년 삼 개월간 별건 수사까지 시도하며 가족에 대한 무리한 수사를 지속하고 있다고 반박했습니다. 여권이 윤석열 전 총장의 가족 문제를 거론하는 등 공세에 들어가자 공개적으로 맞대응에 나선 것입니다. 윤석열 전 총장 장모 최모 씨를 변호하는 손경식 변호사는 이날 입장문을 통해 일부 정치인들이 수사기록 내용도 모르면서 일방적인 비방으로 일관하고 있다며 재판은 법정에서 이루어지는 것이고 재판부 판단이 이루어지는 동안 법정 밖에서 함부로 가타부타 논란을 빚는 것은 사법, 재판 제도에 대한 예의가 아니다고 말했습니다. 윤석열 측 장모 변호사의 주장대로라면 한마디로 공소장에도 없는 내용을 갖고서 좌파 정치권이 윤석열 장모에 대한 비방질 공세를 하고 있다는 뜻이 되겠는데요. 이렇게 검찰 수사 기록에도 없는 내용을 갖고서 상대를 공격하려고 검찰 조사를 기록한 공소장 공개에 발끈한 모양이군요.
참 더러운 정치권이라 아니할 수 없습니다. 지금 보시는 장면은 에스비에스가 이용구 법무차관이 술에 취해 택시기사를 폭행하는 삼십칠 초짜리 블랙박스 영상을 공개한 장면인데요. 에스비에스는 이일 이용구 차관이 뒷좌석에 앉아있다 갑자기 택시기사 A씨를 향해 다가가 목을 조르는 영상을 보도했습니다. 이 영상에 따르면 지난해 십일월 육일 밤 술에 취해 택시에 탄 이용구 차관이 집 근처에 다다르자 택시 내비게이션에서 잠시 후 목적지 부근입니다라는 소리가 나왔습니다. 이어 택시기사 A씨가 여기 내리시면 돼요? 라고 묻자 이용구 차관이 이엑스엑스엑스의 엑스엑스라며 욕설을 했습니다. 택시기사 A씨가 뒤를 돌아보며 저한테 욕하신 거예요? 라고 묻자 이용구 차관은 갑자기 택시기사 A씨의 뒷자리에서 팔을 뻗어 목덜미를 잡은 뒤 엑스엑스엑스 너 뭐야? 라고 했습니다. 택시기사 A씨가 택시기사예요. 신고할 거예요. 목 잡았어요. 다 찍혔습니다. 경찰서로 갑시다라고 하자 이용구 차관은 몸을 앞쪽으로 기울여 A씨의 목을 잡았던 손을 풀었습니다. 당시 택시기사 A씨는 최근 경찰 조사에서 이용구 차관이 기사님이 뒷문을 열고 나를 깨우는 과정에서 내가 멱살을 잡은 걸로 하면 안 되겠느냐고 말했다고 진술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택시기사 A씨의 진술대로라면 이용구 차관이 차량이 완전히 정차한 상황에서 폭행이 일어났다는 걸 입증할 만한 진술을 부탁했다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차량이 완전히 정차한 뒤 폭행했을 경우 단순 폭행죄가 적용되지만 운행 중에는 특가법이 적용됩니다. 이용구 차관은 조사에서 택시기사 A씨의 진술을 부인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용구 차관은 지난해 십일월 팔일 택시기사에게 합의금으로 천만 원을 지급한 뒤 잇따라 A씨와 통화를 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앞서 택시기사는 지난 일월 이십사일 당시 폭행 장면이 담긴 블랙박스를 본 경찰의 석연찮은 태도도 에스비에스 인터뷰를 통해 밝혔는데요. 택시기사가 수사관이 영상을 보더니 다시 조사해야 되나 기사님도 잘못하면 나 옷 벗습니다. 이런 이야기까지 했다며 내가 그냥 안 본 걸로 할게요라고 말했다고 해 경찰의 이용구 차관 봐주기 수사 의혹이 터졌습니다. 현재 이용구 차관은 사표 의사를 표명했지만 문재인 좌파 정권의 법무부는 뚜렷한 이유 없이 아직까지 이용구 차관의 사표를 수리하지 않고 후임을 물색 중이라는 소식만 있는데요. 이런데도 함량 미달의 경찰에게 수사권을 쥐어주며 검찰 개혁을 외치며 국민 기만하고 자빠진 문재인 좌파 정권 반드시 심판받아야 마땅하지 않겠습니까? 해당 소식에 네티즌들 역시 저런 자범을 법무부 차관에 앉히는 문재인 클래스라며 진즉 이런 작자 하나 사퇴 못 시키는 한심하고 무책임한 정권 내년에 두고 보자고 분노했습니다.
김오수 검찰총장이 검찰 조직 개편안에 따른 내부의 우려를 박범계 법무부 장관에게 전달했다고 밝혔습니다. 취임사에서 육 대 범죄 직접 수사를 최소한으로 절제해야 한다고 말한 것과 대비되는데요. 김오수 총장이 밝힌 조직 개편안에 대한 우려는 지난달 이십일일 법무부가 대검찰청에 내려보낸 검찰 조직 개편안에 따른 검찰 내부의 불만으로 보입니다. 이 개편안에는 검찰 형사부가 부패, 공직자, 경제, 선거, 대형 참사, 방위사업 등 육 대 범죄를 직접 수사하려면 검찰총장의 요청 및 법무부 장관의 승인을 거쳐야 하도록 개정한다는 내용이 포함됐습니다. 검찰 내부에서는 이를 두고 검찰 수사권 완전 박탈 검수완박이라는 비판이 강하게 일었습니다. 일선 검사들로부터 반대 의견이 크게 일어 서울중앙지검과 서울북부지검 등은 이를 취합해 대검에 제출하기도 했습니다. 법조계 일각에서는 김오수 총장이 검찰 내부의 비판을 의식해 방어적 행보에 나선 것 아니냐는 의견이 나옵니다. 서울 서초동의 한 변호사는 지금 검찰 내부는 육 대 범죄 직접 수사 축소와 검사장급 인사를 앞두고 내부 불만이 심각하게 쌓인 상태라며 김오수 총장의 이 같은 태세 전환은 검찰 내부의 불만을 일시적으로라도 가라앉히기 위한 방어적 행동으로 보인다고 말했습니다. 이 변호사는 취임사 이후 검찰 내에서 그럴 줄 알았다와 같은 비아냥이 나온 것으로 안다며 이성윤 지검장을 위시한 친정부 검사들이 검찰 내부에서 신망을 잃어왔기에 김오수 총장도 이를 의식한 것 같다고 분석했습니다. 또 다른 변호사는 오인서 수원고검장 등 검찰 고위 인사들이 줄사표를 던져 검찰 분위기가 뒤숭숭한 것이 김오수 총장의 변화에 어느 정도 지분을 차지할 것이라며 김오수 총장이 밝히는 말에만 주목할 것이 아니라 이후 박범계 장관의 행동이 어떠할지 봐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국민의힘 당대표 선거에 도전 중인 이준석이가 정치권에 영입해준 박근혜 대통령에게 감사한 마음이지만 탄핵은 정당했다고 생각한다고 밝혔는데요. 이준석이는 당대표가 되면 사면론에 대해 거론할 생각이 없다며 박 대통령에 대한 사사로운 고마움은 다른 방식으로 갚겠다고 했습니다. 이런 놈을 보고 배은망덕이라고 하는 거죠. 앞서 조원진 우리공화당 대표는 이일 이준석 국민의힘 당대표 후보와 유승민 전 의원은 자유우파를 파괴시킨 공범이며 경제공동체라고 비판했습니다. 조원진 대표는 이날 보도자료를 내고 이준석 후보가 국민의힘 당대표 선거를 위해 유승민 전 의원의 여의도 사무실을 사용했다는 언론 보도는 가히 충격적이라면서 젊은 정치인이 겉으로는 캠프 사무실, 지원 차량, 홍보 문자 없는 사무선거라고 하면서 대권주자의 사무실을 이용한 것은 자신이 유승민계라는 것을 스스로 입증한 것이라고 지적했습니다.
이어 이준석 후보는 과거에도 유승민 의원실 인턴을 부정하다가 나중에 인정했고 이준석 후보 아버지가 유승민 전 의원의 친구라는 점이 밝혀진 상황에서 당대표 경선에서 유승민 대권주자의 사무실을 이용한 것은 명백한 경제 공동체이자 정치 공동체라면서 겉다르고 속다른 이준석 후보를 보면 조국을 보는 것 같다고 했습니다. 이어 유승민 전 의원이 만든 사회적 경제기본법은 현재 좌파 단체의 먹잇감이 되어 좌파를 배부르게 하고 있는데 탄핵의 강을 만들어 우파를 파괴하고 시장경제마저 망가뜨린 유승민 전 의원이 도대체 무슨 자격이 있나라면서 유승민 개인 이준석 후보는 좌파를 키우고 자유우파를 파괴시키는 공범에 불과하다고 덧붙였습니다. 몽영훈님, 어려운 나라의 티비를 위해 이 년 이상 매월 고정적으로 그것도 서너 번씩 구독료 후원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나라의 티비는 구독료 후원으로만 운영 유지되고 있으니 구독자님들의 따뜻한 정성이 필요합니다. 항상 뉴스 전달 방식에 노력하는 나라의 티비가 되겠습니다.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 뉴스 영상 내용이 좋았다면 좋아요를 클릭해주세요.